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 같이 볼 종목은요, 신풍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부터 이제 또 D-3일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애간장을 태우고 있었던 신풍제약인데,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만약에 그런 뭐 임상 발표라든지 그런 이슈가 있으면은 사실 이제 주식이 먼저 반응하는 게 맞다. 주식이 먼저 반응할 텐데 지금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그만큼 되지 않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기사가 나왔죠, 아침에. 임상 완료, 필리핀 임상 완료 시기가 오늘에서 다음 달로 변경이 됐다. 그래서 한 달 정도 delay가 됐는데, 기존 목표 완료 날짜인 15일, 오늘이 실제 완료 날짜가 한 달, 그러니까 목표를 오늘까지 했는데 실제로 이제 해보니까 한 달 정도 delay 될 것 같다. 딱 요 정도인 것 같아요. 뭐 더 하거나 덜 되거나 이런 부분보다는 뭐 한 달 정도 뭐 기간이 필요하겠죠. 근데 사실 뭐 임상에서 한 달 정도 밀리는 거는요, 별 크게 뭐 그거 없습니다. 완전 뭐 무기한 연기되거나 아니면 내년으로 연기되거나 하는 바이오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대놓고 뭐 한 달이라는 시기, 기간을 명시한 것 자체면 거의 뭐 막바지에 있다라고 봐도 무리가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결국 환자 모집 402명을 환자 모집을 시작한 게 3월이었는데, 뭐 결국 한 달 뒤에 뭔가 나온다고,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환자 모집 다 됐고 이제 투약 거의 완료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그거까지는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근데 이게 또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게 필리핀에서 한 임상이지 않냐, 우리나라에서는 못 받아들인다, 뭐 이럴 생각, 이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지금 별의 별일이 다 생기는 종목이다 보니까 뭐 그런 가능성까지 열어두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 그만큼 사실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이미 뭔가 실망, 기대 이런 게 희노애락이 모두 다 그냥 주가에 지금 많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뭐 한 달 연계되고 하는 거에서는 사실 이제 끄떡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는 10월 1일에 2상, 남아공에서 진행한 임상 2상도 완료가 된다. 필리핀 2, 3상은 환자 모집 완료한 국내 2상과 함께 전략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주요 임상시험이다. 그럼 외국에서 되면은 또 외국에서 되면은 뭐 외국에서 뭐 더 인정받으면 되려나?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 우리나라에서 임상을 하고 있는데 해외에서 인정받아가지고 주가가 막 엄청나게 올라간 사례를 제 기억엔 지금 없어서, 뭐 과거에 사례가 없다고 해가지고 앞으로도 없을 거다라고 가정하는 거는 가정이 굉장히 오류지만, 만약에 신풍제약이 해외 임상을 토대로 우리나라에서 주가가 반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또 당연히 긍정적이겠죠. 반영을 해주면. 지금은 약간 뭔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되게 지금 위태위태하게 보이는, 차트만 보면은 굉장히 위태위태하게 보이는 상황입니다만, 이런 거 빼고 보세요, 여러분. 그냥 보면은 그냥 그 자리네. 그냥 그 자리네. 아직 방향성 없네. 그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좋네 나쁘네는 저는 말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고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방향성은 없어요. 지금 방향성은 없고, 지금 아시겠지만 지금 확진자가 또 엄청나게 어제 많이 나오면서 걱정을 했습니다만, 시장에서는 그렇게 코로나 관련주들이 특정 몇몇 비대면 진료 이 정도 말고는 크게 반응을 또 안 해주다 보니까, 그리고 최근에 치료제도 좀 쉬고 있죠, 사실. 그죠? 요즘에는 2차 전지만 막 올라가다 보니까 치료제, 백신 뭔가 이런 것보다는 오늘 사실 며칠 전에 바이오 안 좋았다가 다시 한번 바이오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오늘은 또 시장이 또 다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바이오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많이 밀렸던 종목들이 올라가는, 즉 그러니까 쭉 쭉 밀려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근데 이런 시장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사실. 왜냐면은 한 달 전에도 이 면역항암 관련주들이 계속 밀려있다가 막판이 아니라 dead cat bounce가 나왔었는데 그 뒤로 별로 안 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도대체 종목이 뭐가 올라가는 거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도대체 어디로 돈이 들어가냐라고 생각하실 건 아니에요. 어차피 시장이 좋아질 땐 다 같이 올라가고 빠질 때는 또 많이 올라갔다는 애들이 빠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 지금 외국인들의 수급은 계속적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 오늘 아침에 저 기사 보고 이거 빠질라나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아침에 별 반응 없길래 사실 거래가 붙으면서 밀리거나 거래가 붙으면서 올라가거나 하면은 관심이라도 갖고 더 지켜봤을 텐데 그러지가 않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시장에서도 기대도 크게 안 하고 실망도 크게 안 하는 딱 그 정도의 상황이지 않나 정도로 해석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방향성을 봅시다, 여러분들 우리 이제는 방향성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할 때는 거의 78,000원, 80,000원 넘어갈 때이기 때문에 그 전에는 크게 주가가 위로 움직이거나 아니면 진짜 막 의미 있게 막 밑으로 곤두박질 치거나 그 정도만 아니면은 뭔가 기술적으로는 우리가 해석할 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그렇게 특이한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없으니까 그저 뭐 필리핀 임상이 잘 돼서 결과 잘 나와가지고 혹여나 뭐 야 외국에서 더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했더니만 요렇게 됐다, 우리나라도 이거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좋겠죠. 아니 뭐 당장 임상 3상이 나올 게 아니니까, 그죠? 그런 우리가 또 이유 있는 희망을 또 가져보면 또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제가 힘이 많이 빠지네요, 사실. 힘이 많이 빠지고 최근에 시장이 굉장히 좀 이래요. 제가 이제 어제도 사실 무료 방송하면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가다가 고꾸라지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나와요. 이게 지금 아침에만 지금 몇 개 나온 겁니까? 오후장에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보세요. 이거 남산알비님이거든요. 가다가 고꾸라지는 종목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라 라는 말씀 진짜 말씀드릴게요. 시장 분위기가 그래요. 지금 연휴다 보니까, 연휴 앞두고 있다 보니까 뭐 세력이라든지 외국인들이라든지 뭐 진짜 의미 있게 돈을 팍팍 쓰는 느낌보다는 뭐 약간 좀 미리 사두면 좋겠다라는 것에 매수세가 들어가고 약간 이제 물량을 좀 조절해야겠다라는 건 슈팅 준 다음에 빼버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17일까지 무료 이벤트, 아, 무료가 아니죠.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래 이제 1년에 120만원 이벤트인데요. 저희가 이번 일주일만 100만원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기다렸다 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이벤트 꼭 잡으셔가지고 저희 허브경제TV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644-1873으로 전화 주셔도 좋고요. 카카오톡 HBTV 1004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상담문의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